손트라 시간되세요. 오늘의 주인공 당신은 누구십니까? 셀프 홍보 타임 제가 딱 20초 드립니다. 초침 큐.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고 하시는 일도 모두 잘 되시고 우리 손태진님의 트로트 라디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남궁진입니다. 이 5월 24일에 이제 신곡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열심히 열심히 활동을 할 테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아니 거기 뭐 보여요?
오, 딱이에요?
지금 시간 20초가?
아니요?
오, 지금 딱 얘기 끝나니까 꽝 터졌는데 사실 이러고 말 못하고 그냥 입으로 넘어가 뭐 다음 순서로 넘어갈 때도 있었는데 아, 역시 또 이제 무대 위에 많이 있으신 분이 약간 좀 어떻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지 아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로요? 예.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아, 방금 전에 우리가 또 라이브 듣다 왔는데 많은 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셨어요.
과찬이시고요. <laughs>
아니 그리고 그 약간 많은 분들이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도 올렸지만 약간 성악풍 느낌도 있고 그 약간 그 통으로 쫙 끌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 저음이 주는 약간 그 안정감도 있고 아니 어떻게 하다가 또 이렇게 노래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네. 네. 사실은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아이돌로 먼저 데뷔를 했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뭐 솔로 활동하면서 2017년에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이제 트로트 앨범을 내고 이제 활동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아니 일본 활동이 정말 엄청 다양하고 풍부하신데 특히 뭐 단독 콘서트까지 아니 그러니까 콘서트까지 거기서 몇 차례 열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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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크게는 아니지만 작게 해가지고.
예. 아 근데 그 아이돌과는 되게 다른 목소리를 가지셨는데 적응하시기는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뭐 거의 노래 위주로 많이 했었고, 네, 춤보다는 노래 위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니 우리 안 그래도 신곡 소식을 물어본 분이 계셨어요.
네. 네.
1103님께서 요즘 너무너무 핫한 남궁진님 5월 24일 신곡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너무 기대되고 궁금해요. 손트라에서 신곡 스포 살짝 꿍 부탁드려요. 사랑하궁. 이라고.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 신곡이 이제 엄마 꽃이 피었습니다라는 곡이고요. 엄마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엄마에 대한 사랑을 담은 곡이에요. 그래서 네.
엄마 꽃이 피었습니다. <gasps> 혹시 이거 오징어 게임을 약간 생각해서 나온 제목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이제 그거는 5월 24일에. 네. <laughs>
아하! 설마 막 엄마 꽃이 피었습니다. 막 이렇게 들어갔다가 딱 이렇게 노래.
5월 24일에.
아, 알겠습니다.
네.
너무 얘기 많이 하게 될까봐.
<laughs> 네. 아, 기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알수록 더 알고 싶은 남궁진의 이모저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궁진의 진진감!
진진가.
자, 진진가, 쉽게 말해 진짜 진짜 가짜인데요. 남궁진 씨에 대한 이야기 3개를 알려드릴 건데 2개는 진짜, 하나는 가짜죠. 과연 셋 중에 어떤 게 가짜일지 여러분께서 가짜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남궁진의 진진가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진진가 1번.
네. 나는 철판 요리집을 운영한 적이 있다.
다음 2번.
나는 수영선수 출신이다.
마지막 3번.
나는 배우 신현준님과 매년 안부를 묻는 사이다.
우리가 아는 그 배우 다 그럴듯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과연 몇 번이 가짜일까요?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자, 1번 나는 철판 요리집을 운영했다. 2번 나는 수영선수 출신이다. 3번 나는 배우 신현준님과 매년 안부를 묻는 사이다.
와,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집니다. 왜냐면 다 그럴 수도 있겠다. 철판 요리집, 왜 갑자기 그 많은 요리집 중에서 철판 요리집일까? 아니야, 이건 진짜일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분께서는 하나는 가짜이라는 거, 그 중에 이 가짜를 우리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라디오 미니 통해서 보내주시면 무료고요. 정답자 5분께 손트라 랜덤 선물 쏩니다. 아, 또 라이브 한 곡밖에 준비 안 됐다고요? 아닙니다. 한 곡 더 준비해 주셨습니다. 정답 받는 동안 오승근의 당신꽃 남궁진 라이브 청해 듣겠습니다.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시간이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꽃이 필 때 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시간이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남궁진의 당신꽃 라이브였습니다. 정말 그 부드럽고 약간 편안함을 선물해주는 그런 목소리라는 게 이런 건가 싶으면서 딱 그러다가 갑자기 제가 라이브 나가는 사이에 주접 문자가 하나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직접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7690님께서
저는 마로 시작하는 거 다 좋아해요. 마시멜로, 마라탕, 마카롱, 그리고 마성의 매력을 소지한 남궁진. <laughs> 아, 참.
<laughs> 섭외인가요?
제가 섭외했어요. <laughs>
아예 아닙니다. 또 이제 이렇게 사랑을 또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죠. 아니, 근데 우리가 진진가 하고 있었는데 진짜 역대 진진가 중에 오답률이 가장 높대요.
네. 그래요?
네. 대부분 1번이 가짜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오답률이 가장 높다는 게 1번이 지금 가짜. 이거 자체가 틀렸다라는 얘기인데 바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궁진의 진진가 셋 중에 하나가 가짜인데 먼저 1번 나는 철판 요리집을 운영했다.
아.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나는 철판 요리집을 운영했다.
요거는 진짜입니다.
아, 진짜 언제 하셨어요?
제가 한 불트 끝나고 했어요.
아, 불트 끝나고?
불트 끝나고. 네.
네.
불트 끝나고 홍대 쪽에서, 네, 연남동 쪽에서 철판 요리집을 운영을 했었어요.
네. 와.
제 미스터트롯 나가기 전까지 운영을 했었어요.
이 요식업이라는 게 만만치가 않죠.
네. 아, 너무 힘듭니다. 진짜 요식업 오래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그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 식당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네. 네.
좀 한마디 해주세요. 응원의 한마디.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진짜 요즘 또 경기도 좀 많이 안 좋고 하니까 우리 자영업자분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진짜 야, 조금이나마 제가 뭐 어떻게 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진짜 응원합니다.
아마 오늘 라이브로 많은 힘을 받지 않았을까 하고, 그렇다면 이제 2번으로 넘어갑니다. 남궁진의 진진가 2번은 나는 수영선수 출신이다. 진짠가요? 아니면 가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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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입니다.
아! 아니, 사실 이거는 또 많은 팬분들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목소리는 이렇게 부드럽지만 사실 몸은 되게 성나 있습니다.
<laughs> 아,
네, 화나 있어요.
제 몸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이게 제가 전에 이렇게 딱 찾으니까 이게 사진이 뜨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아니 올리셨으면서 뭐 저한테 <laughs> 아, 얘기해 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제가 올렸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laughs>
수영을 어렸을 때부터 했어요.
네.
아버지가 운동을 되게 좋아하셔서 아버지 따라서 어렸을 때 수영을 배우다가 초등학교 때는 수영 선수로 활동을 했었어요.
네. 와, 이게 어렸을 때 수영한 분들은 이 어깨가 그냥 미리 먼저 발달돼 있거든요.
네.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네.
누나들도 보면은 수영 오래 하신 누나들 보면은 진짜 와, 어깨가 장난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이후로도 계속 운동을 하신 거죠?
네, 운동을 계속 좋아하고 뭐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요즘도 최근에도 수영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최근까지 수영을 계속 하고 있으세요.
네. 네. 아침 7시.
와, 역시 또 이렇게 또 이 운동 잘하는 분들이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 노래에도 진짜 여러 힘을 주기 때문에
네, 체력이 올라가야 이제 뭐 방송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막 힘들잖아요.
예.
이런 게 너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침 수영을 하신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침에 수영을 아, 진짜.
네. 네, 아침에 7시. 네.
아.
7시에 수영을 가고 뭐 6시 좀 넘어서 일어나 가지고 이제 수영하고 뭐 헬스 웨이트하고 네.
이거 뭐 와.
그러고
저랑 되게 다른 삶을 살고 계십니다. 아유. <laughs> 자, 그렇다는 얘기는 마지막 3번이 가짜라는 얘기인데 나는 배우 신현준과 매년 안부를 묻는 사이다. 가짜 맞나요?
가짜가 맞습니다. 네, 가짜입니다.
아, 아니 근데 이 많은 분들 중에서 왜 갑자기 배우 신현준 씨와 안부를 묻는 사이, 아예 모르는 사이는 아니죠?
네. 제가 일본에 있을 때 그 알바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현장 이제 뭐 진행 요원 같은 알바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일본에서 신현준 님이 그 팬미팅을 하셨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행사 진행이나 뭐 이런 거 전반적인 거 같이 했었는데 저보고 "아, 당신 자네 일을 너무 잘한다.
네.
네, 한국 오면은 내가 꼭 케어해 주겠다." 네.
그러면 그 이후에 이렇게 좀 챙겨 주셨나요?
그러고선 연락처를 안 주고 가셨어요. 네.
아, 그럼 <laughs> 네.
<laughs> 한국에 와서 꼭 연락을 해라 하셨는데 연락처를 안 주고 그냥 바로 가셨어요. 네.
아하.
네.
오히려 또 하나의 공통점이 약간 있는 게, 만약 배우 신현준 씨를 한번 이렇게 봤다면 저는 그 절친 배우 정준호 씨를 같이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저도 그 이후에 뭐 이렇게 책임지겠다 뭐 여러 가지 얘기는 있었지만 그 이후로 연락이 없네요.
네. 네. 네네. 네.
예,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기회를 통해서 한번 음성 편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신현준에게 보내는 음성 편지 갑니다.
네.
뭐 음악 뭐라도 있어요?
네, 뭐 <laughs> 네, 뭐 그때 연락처를 안 주고 가셨었는데 괜찮습니다.
뭐 하나만.
네, 그래도 항상 그때 보여주셨던 저의 그때 신현준님의 따뜻한 마음, 네, 너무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네, 전혀 개의치 마시고, 네, 다음에 한번 불러주세요. <laughs>
그리고 저는 그 신현준님께서도 딱 뭐 미스터 트롯이나 딱 이렇게 봤을 때, 나 저 친구 왜 낯이 익지?
네.
나 기억하는데 이러면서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너무 감사하죠.
그러니까요.
네네네.
자, 오늘 진진가 가짜 3번 맞춰주신 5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세 분? 다섯 분이시구나. 네, 1513님 감사합니다.
5분이요. 네.
그리고 7931, 그리고 7431, 그리고 백숙희님, 송순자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에게는 손트라 랜덤 선물 보내드리고 우리 남궁진 씨에게는 광고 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오늘 아주 침대처럼 편안한 남궁진 씨와 함께 했는데요. 아, 오늘 좀 어떠셨어요? 좀 시간이 참 빠르죠?
진짜 빠르네요. 이렇게 또 진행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편안하게 또 잘했습니다.
네. 아유, 뭐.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이현정님께서 남궁진 씨 자주, 자주 오궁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한번 오면 약간 좀 그 패밀리가 되거든요.
감사하고. 네. 네.
그리고 지금 먼저 얘기하는 게 5월 24일 한번 신곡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5월 24일. 네. 엄마 꽃이 피었습니다. 신곡 발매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또 미스터트롯 그 지금 활동 때문에 바쁘실 텐데 늘 몸 챙기시고 앞으로 손트라에서도 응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태진 님도 네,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손태진 님의 트로트 라디오.